어떻게 하면 제주도민들을 전부 총알받이로 쓸까? 규모와 전투 상황 같은 거를 대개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제주도의 서남쪽 Daejeong-eup 일대는 중요한 역사적 흔적을 간직한 공간입니다. 굴곡 많았던 이 지역의 근현대사를 자세히 만날 수 있는 곳. 김웅철 관장은 삼십 년 넘게 Daejeong-eup의 자료를 모으고 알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정 지역이 제주도 역사에 차지하는 비중이 특히 근현대사에서는 그 일본 해군 항공기지를 중심으로 해서 군사시설이 남겨진 자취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월등하게 많죠. 예.
아래쪽 벌판이라는 뜻의 알뜨르 평야지대. 이곳엔 비행장이 있었습니다. 십 년에 걸쳐 일제가 만든 항공기지였습니다.
해군 항공기지 활주로입니다. 비교적 짧은 활주로이지만은 여기서 얼마든지 이착륙을 용이스럽게 했던 활주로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출격한 육백 기의 전투기, 목적지는 중국 난징이었습니다.
난징 대학살이 자행된 원초적인 장소가 바로 이곳이기도 합니다.
전투기에서 내린 일본군에게 삼십만 명의 중국인이 학살당했던 참혹한 역사, 그 소용돌이에 얽혀 있었던 알뜨르 비행장이었죠. 총괄사령부의 명령을 비행장으로 교신해 주었던 통신대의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비행장 관제탑의 일부도 볼 수 있는데요. 이 관제탑에서 보낸 작전 지시에 따라 삼십육 회에 걸쳐 폭격기들이 이륙했고 곧 중국 난징 공습으로 이어진 겁니다.
일제가 얼마나 치밀하게 이 지역을 항공기지로 활용했는지 여러분들 잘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알뜨르는 이제 농작물이 자라는 땅이 됐지만 곳곳엔 콘크리트 시설물이 그대로 있습니다.
비행기도 전투가 끝이 나면은 창고에 들여놓는 것이 격납고 역할입니다.
지붕에 풀을 덮어 적의 눈에 띄지 않도록 만든 격납고. 이 안엔 제로센이라는 전투기가 보관됐습니다. 자살 공격으로 악명 높았던 가미카제 특공대의 전투기였죠. 알뜨르 비행장은 가미카제의 훈련장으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자살 공격에 동원된 상당수는 조선 청년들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일본. 하지만 미국의 공격이 점점 더 거세졌고 전쟁 막바지에는 일본 본토까지 위협당합니다. 최후의 방어작전. 그중 결칠호 작전의 지역은 제주도였습니다. 섬 전체를 군사기지로 만들고 조선의 병력 삼분의 일을 배치했습니다.
결칠호 작전의 최후의 보루로 삼을 것이 바로 알뜨르 비행장을 중심으로 한 항전 자취들이죠. 그래서 결전작전이 제대로 수행이 됐다면 아마 대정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제주도민 전체가 다 옥쇄 내지는 희생을 당했을 겁니다.
제주도를 방패막이로 이용했던 일제. 알뜨르 비행장의 이 장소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마지막까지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든 곳, 지하 벙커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인공 축조물로 해서 만들어 놓고 그 위에다가 풀을 덮어가지고 위장을 한 아주 교묘하게 만들어 놓은 그런 지하 벙커입니다. 예.
계속해서 일제는 제주도의 오름을 활용해 군사기지를 만들었습니다. 정상에는 미군의 공습에 대비한 사격시설을 갖추고 지하에는 군대가 주둔할 수 있는 거대한 동굴 진지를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말부터 결치로 작전을 계획을 해서 일제가 마지막으로 발악을 한 흔적, 그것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섰 알로름 갱도진지입니다.
일제의 이런 전쟁 대비에 동원된 이들은 수많은 제주도민이었습니다.
이 공사는 천구백사십사 년 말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는 날까지 계속이 됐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면서 혹독하게 채찍 맞아가면서 살았다고 하는 것이, 견뎌냈다고 하는 것을 다시 또 후세들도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너머에 전쟁의 상처를 품은 제주도.
아픈 역사도 우리 역사지 않습니까? 그 역사를 다시 더듬어 보면서 평화를 염원하는 그런 관광 와서 체험도 많이 하시고 많이 느끼시고 수많은 그 유물들을 살펴보시면서 저희 말씀을 조금만 좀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제 작은 소망입니다.